안녕하세요. 고막복지 채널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시는 홍수희 시인의 그늘 만들기입니다. 그늘 만들기, 홍수희. 8월의 땡볕 아래에 서면 내가 가진 그늘이 너무 작았네. 손바닥 하나로 하늘 가리고 애써 이글대는 태양을 보면 홀로 선 내 그림자 너무 작았네. 벗이여, 이리 오세요. 홀로 선 채 이 세상 슬픔이 지워지나요? 나뭇잎과 나뭇잎이 손잡고 한여름 감미로운 그늘을 만들어 가듯 우리도 손깍지를 끼워봅시다. 네 근심이 나의 근심이 되고 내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될 때 벗이여, 우리도 서로의 그늘 아래 쉬어갑시다. 홍수희 시인의 그늘 만들기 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